예.
어제 우리 기광 씨가 코너 속의 코너 코소코라고 또 하나의 어떤
네. 네네. 네네. 예. 코, 그렇죠, 그렇죠.
뭐 방금 뭐 하려고
네, 뭐 하려고 하셨어요?
코 속에 코가 있다. 얼마나 재밌어요?
너무 재밌어요.
네.
네네.
아무튼 네.
네.
코너 속의 코너 줄여서 코소코 주인장을 저를 시켜.
아, 그럼요, 그럼요.
메인 MC, 메인 MC.
네, 코소코의 메인 MC 양요섭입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또 코소코의 주인장으로서 오늘은 뭘 해야 되나, 어제 공연이 끝나고 누워서 연구를 했어요.
네. 연구를 했어요?
아,
역시 친구.
누워서 계속 생각을 해봤어요. 우리 라이트 여러분들과 코소코 때 뭘 해야 되나.
프로다, 프로. 프로야. 진짜 프로다. 양 프로야.
양프로야.
맞아, 맞아.
그래서 오늘은 깜짝 놀라지 마세요. 파도 타기를 해볼게요.
와!
오.
전설의 파도 타기?
어때요?
너무 재밌을 것 같은데?
전설의 파도 타기를 한번 해보고 싶은데 여러분들 모두 응원봉을 번쩍 들어주시고 일어서지는 마시고 또 파도 타기가 또 위험할 수 있으니까 어떻게 응원봉 불빛으로 파도 타기를 하면은 좀 안전하고 예쁠 것 같아서 어떻게 오른쪽에서부터 출발을 해볼까요?
오, 어허. 볼까요?
아, 그러면
저기
지금 어떤 목소리가 맨 앞줄부터요?
맨 앞줄. 맨 앞줄부터 어때요? 아, 맨 앞. 여기. 왜냐면은 아까부터 계속 우리 엉덩이만 보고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네.
한 번씩 돌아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한 번씩 우리 엉덩이만 계속 봤죠? 약간 서운할 뻔했죠?
네네. 돌아야 돼요.
그래서 지금은 여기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좋아요.
예.
첫 번째 줄.
아, 예쁘겠다.
앞줄부터. 예. 앞줄부터 어떻게, 어디까지 가나요? 2층까지 가나요?
끝까지 가나요?
끝까지 갑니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 이렇게 갑니다.
앞에서 이렇게요.
나 혼자 다른 거 들었나? 아, 그래요? 일단 한번 보여주세요. 저 보자 이제 저 빠져 있을게요.
두준 씨, 잠깐만 가만히 있어요.
예. 네네네.
예.
자, 그러면 머리 위로 들어주시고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다 같이 시작 해주시면 돼요.
네, 한번 보여주세요. 보여주세요.
이게 마법의 주문이거든요. 아셨죠?
아니죠. 아, 이 숙이고 있다가 이렇게 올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
불빛으로 하기 때문에.
불빛이 자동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아, 제가 이제 마법을 부리는 거예요.
와. 아, 수동이 아니라?
그럼요. 아, 저의 초능력으로
와. 야, 자동으로 그게 돼요?
한번 보세요. 저의 능력이 어느 정도인지 한번 여러분들이.
오케이. 아, 그럼 저희도 여기서부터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여기서 조심하시고 조심하시고.
이렇게? 자, 조심하시고. 아, 네, 보고 있어요, 보고
오.
자, 이제 마법을 부립니다.
있어요.
하나 둘 셋 하면 시작하셔야 돼요. 그래야 마법이 이루어지거든요. 자, <laughs> 하나 둘 셋.
시작.
잘한다. 양법사.
여기서 봤을 때 진짜 진짜 멋있어.
오.
지휘자 같았어, 지휘자.
그래요?
그 조명이랑.
와, 와, 와.
아, 근데 dujun 씨한테 이 능력을 부여할.
마법사.
아, 저요?
우리 dujun 씨한테 능력을 한번 부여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우리 dujun 씨는 위에서 아래로 한번.
네. 위에서 아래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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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그것도 돼요?
우리 dujun 씨는 할 수 있어요.
dujun 씨도 시작해 주셔야죠.
네, 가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오.
아, dujun 씨도 능력이 있죠?
야,
와.
이거 오, 신기하네요. 자, 그 다음은요?
저희 둘은 뭐 없어요?
있어요, 있어요.
왜요? 우리도 시켜줘요.
감독님.
없네.
감독님.
<laughs> 진짜 없네.
좌에서 우로 돼요? 좌우 돼요?
좌우 가능하죠.
그래도 하이라이트의 공식 마법사는 우리 손법사잖아요.
네.
네, 그러면은 저도 한번.
아, 좋습니다.
어느 쪽으로 할 수 있어요? 어떤 능력이에요?
저는 좌에서 우로 한번.
좌에서 우로?
네.
야, 이거 좋아요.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시작.
우와! 와, 근데 와, 승호 형 드럼 대박이다. 와, nice, nice, nice. Nice.
자, 기광 형도 한번 해봐야죠.
혹시 우에서 좌도 될까?
아이, 우리 기광 씨 본인을 믿어요.
네.
믿어야 됩니다.
믿으면 돼요.
야, 여기서 한번 꺾으면 재밌는 건데. <laughs> 자, 과연 제가 능력이 있을지 없을지 여러분 <laughs> 응원품 몇 개 들으시고요. 자, 저는 우에서 좌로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웃어? 자, 시작! 자, 하나, 둘, 셋. 미안해, 미안해. 하나, 둘, 셋, 시작! 와!
방해 마법을 뿌려놨는데 그걸 뚫어버리네요. 야, 대단합니다.
아, 나 이거 솔직히 안 돼야 재밌다고 생각했거든요.
아니, 우리 dujun 씨가
뒤에서 계속 이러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했는데 우리 연출해주시는 분들께서 마음이 여려.
네, 또 너무 착하셔.
마음이 너무 여려서
저는 그런 걸로 삐지는 사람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마지막에 꺾어줘야 이게 재밌는 건데.
오히려 해줘서 삐졌죠 지금.
네.
해주지 말지.
그러니까 이게 재미가 조금 덜하잖아요, 그렇죠? 어쨌든
아무튼 네, 오늘도 여러분들은 여전히 아름다우시네요. 네. 너무나도 감사드리고 지금 이 마법 같은 분위기 이어서 바로 다시 해달라고요?
다시 해달라고요?
이미 김 샜는데요.
이거 이제 다 끝났어요.
아, 한 번에 가야 돼요. 이게 라이브란 말이에요. 이게 예능도 한 번에 가야 돼요.
맞아요.
이게 재미가 반감된단 말이죠.